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 금요일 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은 자, 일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스닥 지금 현재 자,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자, 나스닥은 오늘은 뭐 시계 음, 자, 크게 방향성이 안 나오고 있죠. 자, 전일의 하락에 하락을 이어서 자, 오늘도 오전장에 조금 급락 흐름이 나온 다음에 자, 지금 반등 흐름이 자, 나오면서 그 이후로는 계속 지금 박스 형태의 자, 흐름을 자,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위쪽으로 또 조금 어, 돌아가기는 조금 부담스럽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지금 삼팔선이 현재 구간에 자, 구백칠십 정도가 자, 삼팔선이 만들어져 있고, 자, 결국은 자, 어쨌든 이 삼팔선을 지금 자, 강하게 치고 예, 올라갔어. 자, 안착 흐름이 나오지 못하다 보니까 자, 지금 조금 예, 박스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뭐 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빠지기는 조금 부담스러워 보이긴 합니다만은, 자, 결국은 자, 어쨌든 구백칠십 라인대 중심을 돌파를 못하면은 결국은 저 또 지금 예, 실망 매물이 떨어지면서 또 하방을 더 강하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위쪽에 또 뭐 지금 예, 계속적으로 지금 에, 저항 구간이 음, 있습니다만은 자, 일 차적으로 지금 만 사천을 아, 돌파하는 게 자, 관건인데 <clears throat> 자, 지금 에, 만 사천을 결국은 자, 돌파를 못한다면 좀 더 자, 추가적인 하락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일, 자, 오일은 뭐 지금 현재 뭐 조금 에, 박스 흐름거리지만은 지금 한 단계 계단식 지금 조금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일 차적으로 이렇게 상승하고 쉬다가 다시 한 단계 올리고 쉬었다가 지금 다시 또 한 단계 올리는 이렇게 계단식 흐름은 나옵니다만은, 자, 어쨌든 뭐 지금 에, 오일도 쉽게 하면은 뭐 좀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난 이후에는 지금 이제 조금 예, 숨고르기를 하는 자, 그런 시장입니다. 지금 자, 추가적으로 바로 또 고점을 예, 넘어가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자, 하지만은 지금 중심권은 뭐 위쪽에 자, 지금 되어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지금 예, 백십 불대, 자, 그리고 지금 예, 백이십 불대에 지금 강한 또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 자, 위쪽으로 뭐 다시 상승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자, 만 이천, 아, 아, 백십이, 예, 백십이 점 오공 저 라인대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우리가 일 차 매도가는 자, 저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드렸죠. 백십이 점 삼이에 자, 일 차 매도를 에, 드렸는데, 자, 지금은 오일은, 오일도 마찬가지로 조금, 조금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을 보고, 자, 오일은 어쨌든 뭐 최근에는 예, 급등락이 상당히 오일이 변동폭이 상당히 큰데, 자, 일단 뭐 장중에 자, 흐름을 보면서 오일도 같이 좀 대응을 예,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예, 지금 방향이 뭐 지금 나스닥도 조금 자, 하방 흐름을 좀 보고는 있습니다만은, 자, 그래도 다시 자, 이 중심을 넘어가면서 자, 만 사천까지 좀 돌아가 버리면은 자, 상방 흐름으로 좀 볼 수가 있겠고, 자, 일단은 뭐 조금 이쪽으로는 천천히 산중입니다. 만 사천 또 올라오더라도 백선에서 또 저항을 받을 것이고, 자, 그 또 백선을 돌파하더라도 자, 만 사천 또 이백 권에서 또 강한 저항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지금 조금 안정적으로 좀 돌아가기 위해서는 자, 지금 만 사천 한 이백 선까지는 좀 돌려놔야 예, 조금 상방을 조금 안정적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그대로 좀 추세적으로도 자, 지금 에, 하방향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흐름을 조금 예, 대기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지금 자, 지금 어쨌든 하방 추세를 지금 조금 돌려내려고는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자, 그대로 조금 먼저 뭐 일단은 본장이 시작이 돼야 또 뭐 추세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자, 그대로 대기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머스크 언니님, 왕행복중, 복중님, 대전채널님, 자, 어서 오십시오. 자, 그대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나이스 빵꾸라 삼십만원. 자, 나이스 삼십만원 청산 대기 익절 대기하세요. 야, 이 새끼야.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아, 뜨거랄 거 삼십만원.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자, 던지볼라 했는데. 아, 뜨거랄 놈아. 아, 아, 아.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와, 또 벌써 열두 시 반이야. 우리 마칠 시간인데. 진압인데. 또 상공 무너지면은, 씨, 아, 이거 밀고 와야 싶은데, 이거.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에이씨, 상공 한번 들어갑시다. 이, 또, 또 모르겠다. 이 더러운 놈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저, 씨, 영화 한번 봅시다. 이, 그래, 이제 걸리다 가자, 씨. 가자, 이 새끼야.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가자! 가자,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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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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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지막 묶고 가자. 이십만원. 자, 씨, 일단은, 아, 익전은 그러나. 아, 이십만원 익전은 걸어놓으면 되는데. 자, 이십만원 익전은 걸자. 걸자, 걸자, 걸자. 걸자, 걸자, 걸자. 이, 고스 안 내려가네. 고스 딱 내려가야 되는데. 고스 딱 내려가야 되는데. 이십만원이다. 아이고, 이거. 어디가 이십만원 이거, 이 새끼야. 빨리 좀 내려가자. 박아라, 박아라. 박아라, 박아라. 이씨, 본전 안 건다, 이번에. 이씨. 한 버티자, 마지막. 이 더러운 놈들, 씨, 엄마. 에이, 더러운 놈들, 천년에 갈 놈들이. 빨리 뒤지라, 빨리 뒤지라. 그래, 뒤지라, 이 새끼야. 확 때리치, 불러마. 와, 백열한 개, 백열한 개, 이십만원 익절 대기. 에이씨, 이거 이십만원이가, 이십만원 익절 걸고 가자. 그래도. 자, 이십만원 이제 걸어놓자.
주문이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이 새끼들 또 처먹고 간다. 이 문디 같은 새끼들 막, 씨불러 막. 자, 그래도 자, 이 내려간다니까, 막 처박으로 간다니까, 이 만놈 새끼가 막. 붙어 그냥 막, 처물리가라도 끌고 가야 되는데, 무조건 막. 지금 시간에는 지금 바로 안 돌립니다. 내가 볼 때. 새벽에 나 좀 돌리까. 저 밑에 쳐봐놓고 막 돌리면 돌리까, 이, 씨. 올라오면 갖다 발라 또 올라온다.
아씨, 그래도 한방 못, 아따, 이렇다. 이십만 빵 그래도 한 개 못, 아. 자, 그래도 뭐, 쩌킹 쩌킹 날라가도 뭐. 자, 이렇게 한두 번만 뭐, 뭐, 다 만회 됩니다. 음. 한 세 시나 넘어가야 이제 좀 돌리닐까. 거기까지 좀 계속 이 하방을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지금 제대로 반등도 한번 없이, 여기까지는 제대로 반등도 없이 쳐밀리는데, 자, 요런 반등도 한번 안 주네.